안녕하십니까, 먹두리 백성환입니다.
둘째 백성철입니다.
셋째 백성열입니다.
자, 오늘은
오늘은
김치찌개, 돼지 김치찌개,
김치국밥이라고.
김치국밥이.
돼지 김치국밥이라고.
아무튼 밥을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한번 말아 먹어 보겠습니다. 지금 이 뒤편으로 보시면 눈이 하얗게 왔어요, 저희 동네가. 근데 오늘 이렇게 눈이 하얗게 왔는데 형제들이 이렇게 이 눈 산 위에서 이렇게 뜨거운 김치찌개하고 이 콩밥,
어머니.
어머니가 만들어 주신 또 꼬들빼기,
김장김치.
네, 검정깨 한 말, 흰깨 한 말,
참깨잖아.
큰 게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뿌잉뿌잉.
왜 그러는 거야?
나도 이렇게 정신 좀 놓아봤으면 좋겠어.
너 아직 안 났냐?
38선에 넘어간 정신은 언제 돌아올지 모르고.
38. 나는 거의 뭐야, 북망산하고 요단강 젠장 넘었어. 그만요.
형, 국물 더 해야지. 국물이 별론데?
됐어, 먹고.
나는 건더기만 좀 해.
건더기?
여기. 국물.
국밥에는 국물이 필요한데. 형철이 워낙 건더기를 좋아하는 게.
됐어.
예. 나는 원래 국물을 좋아하고.
아따, 이거 거시기 그 뭐야, 고기를 한 돼지 한 다리 집어넣냐?
고기 봐. 마이너스.
살코기, 성철이는 살코기를 좋아해.
양파가 나한테 다 와버렸네? 형, 양파 딱.
안 먹어, 안 먹냐?
양파가 형 몸에 좋은 거요.
양파 국물이 빠졌잖아.
좀 벗겨져, 형?
아니, 조금만 오른쪽 수전을 지르니
좀, 또, 잠바가 거시기라서 이제 요즘은 또 먹기도 힘들겠네.
벗어버려야 되나? 잠바를.
형, 이 김치찌개가 뭐요? 그 묵은지가 아니고 김치찌개? 김치국밥? 그 엄마가 동네에서 이거 끓이면 그냥 엄청 어르신들 잘 먹잖아. 잘 드시잖아.
이게 우리 동네 아주머니들이 우리 어머니가 끓인 그 김치국밥, 김치찌개 이걸 먹고 싶다고 난리예요. 그래가지고 이걸 한번 끓이면 동네 사람들이 와서 많이 드신다고 하는데 역시나 맛있습니다.
눈 오는 날 딱이네.
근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물론 맛은 있는데 우리는 아버지가 고기를 좋아하는 게 고기를 넣어서 끓이니까 사람들이 많이 와서 먹는 거야.
아, 고기 때문에?
그래. <clears throat>
맛도 맛이지만,
어. 여기, 아니, 뭐 고기 얼마나 많이 막 올라오고 가니? 지금도 사람들 잘 안 먹어.
그게
근데 이렇게 한 번씩 끓이면, 여기, 여기 스님이 원래 여기 고기 안 먹잖아. 근데 우리 동네 와갖고 쓰러져 버렸어, 길에서. 길에서. 이게 풀만 먹고 이제 고모가 고기 조금 넣어가지고 끓여서 한 그릇 다 드시고, 그러고 기운 챙기고 갔어.
그래요?
반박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건 어떻게 반박을 하자니 불교에서 또 뭐라고 할 것 같고 그랬다는 얘기예요. 너무 또
근데 결론은 그분이 나 아들 살자고 우리 집에 온 사람이야.
그때도 그러면 갔으면은 그러면 우리 이거 못 올 거 아니에요.
근데 엄마가 여기 안 된다고 그랬어.
너
할머니라 안 된다고.
우리 어렸을 때 먹을 것이 없었으니. 근데 왜 너를 하필이면 내려간다고 했지? 그 스님이?
그 스님이 뭔가 아니까 그러겠지.
아, 성철 스님이 있으니까 성출이를 이름을 찍었는 것 같다. 예.
그리고 성출형은 댓글에도 그러잖아. 맨 처음에 성철, 성철, 성철이라고 엄청 달았어요.
잘 닦았, 잘 닦았다. 아따, 맛있다. 맛있네.
이거 묵은지가 아니고 생김치 그 김장배추로 해서 담은 그 찌개예요. 국밥?
예, 꼬들빼기 봐라.
어저께는 청도 갔다 왔는데.
거기서 먹방만 찍고 왔다며. 여기 가서 먹고 저기 가서 먹고.
안 그래.
뭐 안 먹었어?
이제 청도는 육사시미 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이렇게 비빈 거 그걸로 나오더만.
아, 육사시미를 안 주고,
못 먹겠더라고 나는.
그 양념에서 비벼서 주는 거.
못 먹어.
맛있는데?
그건 육개라고 하는데 약간 얼려야 해요. 그래야 멋있어. 육자는 그냥 나와야 되고 좀.
아니 근데 나는 입맛에 안 맞더라고. 못 먹겠더라고.
그 아버지도 엄청 잘 드시잖아.
난 뷔페 가면 그거 통째로 갖고 와버려.
형 뷔페 가면 오리로스 아니야?
오리로 좀 구워 먹어야 되잖아.
응.
뷔페에서 구워 먹게 안 주잖아.
근데 아쉽게도 청도 가니까 아는 사람, 알아본 사람 하나도 없대. <laughs>
밥 더 줘? 응?
좀만 더 나, 그러면. 난 조금만. 아, 참. 진짜 눈이 오다가 말았네. 이제 해가 딱 뜨니까.
녹은 것 봐.
풍경도 좋고. 와, 뜨겁다. 다시 먹은 게 뜨겁네. 뜨거, 뜨거, 조심해. 엄청 뜨거.
아따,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이거 한 그릇 먹으면 진짜 든든해.
겨울이 아니라 평소에도 먹어도 든든하지.
1년에 못 먹어도 한 30번은 먹을 거예요. 내가 봤을 때. 엄마가 이렇게 해주는 거.
이거에다가 김치국수 그거 많이 먹고.
내가 보기에는 30번 플러스 20번 더 본다. 이거 한번 끓여놓으면 아침, 점심, 저녁 계속 먹잖아.
이게
우리 때는 꺼뜨끄면 이거, 그렇다면 쓸가리국. 그 다음에 청국장, 된장찌개.
응. 아, 또 그 청국장 끓일 때 생김치로 한번 끓여보세요. 또 다른 맛이에요. 우리 엄마는 청국장에 생김치 아니야.
아, 진짜 맛있다.
청국장에다가 소고기 조금만 썰어서 넣어가지고 끓이면 진짜 맛있어.
아, 잘 먹네.
아유, 눈이 겁나게 녹아버리네.
아, 배부르네.
오늘 이렇게 돼지고기 김칫국하고 밥, 그냥 이 냉면 대접에다가 국그릇에다가 하나씩 먹고 하나 더 먹었습니다. 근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동생들하고. 다음에 또 맛있는 모습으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잘 먹었습니다.
건강하십시오.
항상 행복하세요.
화이팅!
사랑합니다.
저도 사랑합니다. 왕창. 알죠?
진알지.